아니, 나 오늘 좀 새로운 걸 발견해가지고 요걸 한번 내가 써보려고. 피파포에 새로운 건 아니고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오, 우연찮게 봤는데 이 데일리 차트 가가지고 여기 보면 경기 데이터가 있어요. 경기 데이터가 있는데 여기 보면 날짜별로 해서 이 상위권 유저들의 메타 분석이 되어 있더라고. 그러니까 모든 게 나와 있어. 그래서 오늘은 데이터로만 한번 피파 온라인 포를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일단은 평균 골수 한번 볼게요. 유월 삼십일에 패치를 했단 말이에요. 유월 삼십일 이전까지는 한 경기당 골수가 두 골 초반부였어요. 근데 유월 삼십일 패치를 하고 조금 더 느는갑다 싶더니 결국에는 비슷하게 왔다가 칠월 십사일 기점으로 해서는 조금 올라왔다. 그래서 이게 지금 보니까 평균 득점수가 팔 차로 와서 조금 올라간 느낌이 있다가 뭐 있는데 이게 뭐 의미 있는 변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어. 그리고 이제 평균 슛수, 요것도 유월 삼십일 기점으로 해서 요건 확실히 늘었어요. 평균적으로 다섯 개 정도 때렸는데 여섯 개 때렸는데 지금 여섯 개 넘는 숫자를 때려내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중거리 슛 메타다는 얘기가 많은 것처럼 그냥 박스 안에 들어가기 힘드니까 그냥 일단 때리고 보는 것 같아. 그러면서 슈팅 횟수가 좀 늘어났다. 유효슛도 늘어났고, 페널티골은 그러니까 이게 얼마만큼 팔 차 넥스트필드가 개판이었나를 알 수 있는 거죠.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했습니다. 아니 이거 뭐 스치면 피케이다. 조금만 해도 피케이고 그냥 자빠지면 피케이고 뭐 하든 피케이다. 바로 증명된 거죠. 거의 이 정도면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까지 올랐으니까 엄청 올라간 거예요. 엄청 올라갔다가 칠월 십사일에 칠 차로 롤백한 다음부터는 데이터가 또 떨어지는 모습. 프리킥 골수. 프리킥 골도 늘었어요. 늘었다가 칠 차가 적용되면서 조금 줄었는데, 그러니까 이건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뭔가 프리킥도 뭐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칠 차로 뭐 심판을 바꾸고 뭘 바꿨다라고가 아니라 뭔가 변화가 있는 거죠. 왜냐면 프리킥 골에서는 사실 관여하는 바가 별로 없을 텐데 확 올라갔잖아. 그러니까 이 팔 차 넥스트필드에서는 프리킥을 직접적으로 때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어, 잘 들어간다는 얘기예요. 자, 페널티 박스 안쪽 슛수, 이건 동일하네요. 골수 동일합니다. 바깥쪽 슛수 늘어가고 있죠. 사람들이 이제 박스 안으로 들어가기가 힘들어지고 있다. 그러니까 밖에서 그냥 때려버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바깥쪽 골수도 늘었습니다. 그러니까 중거리 슈팅 득점률이 엄청나게 늘었다. 지금은 더 늘고 있어요. 가면 갈수록. 근데 이게 놀랍다. 잘 봐봐. 중거리 득점 비율이 확 늘었고 가면 갈수록 더 늘어가요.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주된 루트를 중거리 슛으로 잡는 게 올바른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골 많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우리 크로스 좋아졌다고 해서 크로스 메타가 돌아왔다라는 생각을 했잖아요. 근데 이거 잘 봐.
헤더골 수가 유월 삼십일 기점으로 해가지고 쭉 떨어져요. 그리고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어. 헤더골 비율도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크로스가 좋아졌다고 해서 지금 메타가 헤더골을 넣을 수 있는 메타가 아니란 얘기예요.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다. 패스는 그대로입니다. 성공률도 그대로예요. 드리블수 그대로, 태클 성공률 그대로, 태클 시도, 차단 성공 뭐 거의 그대로네요. 파울수가 유월 삼십일 돼가지고 확 늘었다가 패치하고 확 떨어졌죠. <laughs> 문제가 있었단 얘기야. 어. 프리킥 슛수도 유월 삼십일 돼가지고도 확 늘어났죠. 왜 늘어났냐면은 파울을 많이 보니까, 말 그대로 파울을 많이 보니까 이런 게 늘어나 버리는 거지. 페널티 슛도 뭐 당연하겠죠. 헤딩 슛수도 올랐다가 떨어지죠. 안 들어가는 걸 파악한 거야. 크로스가 좋아졌다고 해서 시도를 했는데 안 들어가니까 떨궈버린다. 숏패스 시도 비슷하고 성공 비슷하고 롱패스 시도는 떨어졌고 제트에스 그대로고, 와, 스루패스 시도수가 쭉 떨어졌어요. 제트더블유가 이제 잘 안 들어간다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됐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사람들이 시도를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쭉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로빙 스루 패스도 떨어졌어요. 큐떡도 잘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스루 패스 속도가 느려졌기 때문에 시도를 많이 안 한다. 코너킥도 거의 뭐 비슷하죠. 오프사이드 수 늘었죠? 오프사이드 수가 왜 는지는 아시죠? 그만큼 문제가 많았다 어, 라는 거고, 평균 평점은 뭐 그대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역별 골 기록은 박스 앞에서가 제일 많아요. 근처로 가면 좀 있고, 뭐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요걸 봤을 때 지금 메타는 그렇다는 거죠. 스루패스, 로빙 패스 시도 횟수를 지금은 줄여야 되고, 헤더골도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완전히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. 반면에 중거리 슈팅 같은 경우에는 확 올라가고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크로스 헤더 시도하기보다는 중거리 슈팅 위주로 배치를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페널티 안쪽 슛수와 골수는 거의 유일하기 때문에 박스 안에서 마무리하는 게 사실 그렇게까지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 중거리를 기점으로 하고 크로스를 줄여라 라는 데이터를 얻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앞으로 메타 분석할 때 그냥 분석하는 게 아니라 요런 부분까지 더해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은 요 데이터만 가지고 얘기를 하고, 제가 앞으로는 이 데이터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분석까지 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